돌아오면 되지.
어, 씨발 개, 개, 개 귀찮잖아.
이게 뭐야?
전남대까지 개 힘들게 영차 영차 갔는데 갑자기 교수님이 오늘 휴강입니다. 개 족같았어 그러고.
근데
탔어 그러고.
어?
걔 제일 족 같은 게 어떤 건 줄 알아? 돌아가는 종류 중에서 저거야.
아!
아, 하기 싫어지는데. 아, 우리 피 한 칸 남았다는 그런 마인드로 하자.
오케이 오케이.
긴장 빨아야 돼.
그렇구나. 어, 어, 어?
뭐야?
에이치피요.
아니, 실화야. 갑자기 똥이 왜 있어? 고. 아, 이 새끼 앞에. 와, 데미지 봐. 미친 거 아니야?
뭐야?
<laughs> 야, 차라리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은.
아, 승현이 니가 먹어라. 니 잘 좀 맞잖아.
이거 에이치피업.
내가 먹을게.
어. 내가 먹게?
와.
<laughs> 기본지.
존버는 성, 성공한다.
미친 파리. 미친, 미친 파리. 믿고 있었다고, 젠장. 오! 오!